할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의회 김호진 도의원님을 소개합니다. 나주시의회 김혜원 의원님, 한형철 의원님, 최문환 의원님, 최정기 의원님, 조영미 의원님 5분 네, 한 번에 한국전력공사 이사이신 김종훈 국민의힘 당협위원장님과 신정훈 의원님의 사모이신 주향득 여사님, 농협중앙회 나주시 지부 신경훈 지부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다음은 기관사회단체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광남고등학교 이창호 교장선생님, 남평중학교 신종숙 교장선생님, 남평초등학교 배종옥 교장선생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김진우 파출소장님을 대신하여 이도봉 과장님, 서정희 남평 119 안전센터장님, 최공섭 남평조합장님, 김재필 동부새마을금고 이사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계연 노인회장님, 이행주 이장 협의회장님, 반석진 주민자치위원장님, 김상섭 지역발전협의회장님을 잠시만요. 나오시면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함께 인사드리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충국 새마을 지도자 협의회장님, 김숙현 남평읍 새마을 부녀회장님, 황인열 바르게 살기 운동 위원장님, 제갈명 청년회장님을 함께 소개합니다.
이점성 자율방범대장님, 송수영 여성방범대장님, 김현태 의용소방대장님, 유정자 의용소방대장님 안 오셨을까요? <laughs> 네, 이 두 자율방범대장님께서 오늘 교통 통제해 주시고 정말 추운데도 아침 일찍 나오셔서 고생 많이 해주셨습니다. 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석비수 농촌 지도자 회장님, 김정자 생활개선 회장님, 반현호 유기농협회 나주시 지회장님, 김민규 농업경영인 회장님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살기 좋은 행복나주, 앞서가는 으뜸나주 건설을 위해 혼신의 열정을 쏟고 계시는 윤병태 시장님과 박미양 사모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윤병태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남평 국민 여러분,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예, 정말 반갑습니다. 새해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예, 벌써 이제 그 두 달이 다 지나고 이제 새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이제 그런 계절에 있습니다. 저희 이제 나주시도 지난 7월 1일 8월 8기 시작을 한 이후로 또 다른 또 시작을 또 준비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습니다. 먼저 이게 바쁘신 중에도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을 저도 다시 한번 이렇게 소개를 좀 하고자 합니다. 우리 김호진 전라남 도의회 의원님, 항상 우리 나주 발전을 위해서 도의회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시고요. 또 우리 나주 남평의 출신이죠. 우리 김혜원, 또 한영철, 또 우리 시의원님, 열심히 우리 남평 발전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주시고, 또 함께 우리 최정기, 조영미 의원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발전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농업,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 신정훈 의원님을 대신해서 주양주 여사님 항상 이렇게 따뜻한 미소로 오늘도 함께 자리를 해주고 계십니다. 늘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그 국민의힘 김정훈 나주 화순 또 위원장님께서 특별히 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참석을 해주셔서 우리 나주 발전을 위해서 많이 애를 써주시고 계시는데 우리 남평에도 또 큰 힘이 또 되실 것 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남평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잘 돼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또 바쁘신 중에도 우리 이장호, 이창호, 또 신정수, 배정호, 또 교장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다 함께 자리해 주셔서 또 의미가 큰 것 같고요. 또 우리 이제 지역의 어르신으로 이렇게 우리 큰 힘이 있게 돼주시는 한계현 또 노인회장님, 그리고 아울러 사실 우리 이제 남평의 큰 또 남평 농협의 또 큰 역사이시면서 대한 농협 중앙에 또 감사를 하셨던 우리 윤승혁 감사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 한번 늘 건강하시라고 한번 응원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관단체장으로 최공섭 조합장님, 또 이행주 이장협의회 회장님, 또 반석진 주민자치위원장님 비롯해서 많은 우리 기관 사회단체장들께서 함께해 주셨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바쁜 이제 영농철이 될 텐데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아주 남평중학교 이렇게 체육관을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리 남평은 뭐 백제시대 때 미동부리현이라는 이제 이름을 갖고 있었는데 남평이라는 이름을 가진 게 근 1500년, 940년 통일신라 때 이렇게 이름이 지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변치 않고 이름을 간직하고 있고, 이쪽 그 나주 지역의 동북부의 거점으로서 오랫동안 역할을 좀 해왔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남평 향교가 500년 역사를 이렇게 가지고 있고, 죽림사에는 우리 국가 보물을 또 보유하고 있고, 탁사정이나 또 심리송은 우리 역사에 기록되는 이제 그런 또 문화 자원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또 1907년에 남평 초등학교가 호남 지역에서는 아마 거의 근 가장 빠른 시기에 이렇게 초등학교 만들어질 정도로 이렇게 오랜 역사와 문화 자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으로 평가를 또 받고 있고요. 또 그만큼 큰 역할을 또 해왔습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한동안 다소 좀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그렇지만 강변도시가 들어서면서 남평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잠재력이 다시 지금 이제 부각이 되고 있고, 이제 광주와 혁신도시를 잇는 가장 중요한 거점으로서 지금 남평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광주 강진 고속도로, 또 지금 본격적으로 준비가 되고 있는 광주 나주 광역철도의 중간 거점으로서 큰 발전 기회를 갖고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분으로 지난 8개월 여러 가지 방면에서 최선을 다하고자 이렇게 해왔습니다. 특히 우리 나주에 여러 가지 발전 기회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은 농업이고 농촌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판로 확보, 또 경영 안정, 또 인력 부족 해소, 이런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이 되려고 이렇게 해왔고요. 이제 또 그런 현안뿐만 아니라 우리 나주 발전에 이제 꼭 필요한 그런 에너지 국가산단 유치를 위한 이제 그 예타 통과, 그리고 영산강을 우리 나주의 그야말로 새로운 차원에서의 발전에 기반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관광 자원화를 위한 통합 하천 공모 사업, 이런 부분에서 성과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 모든 부분들이 우리 남평 주민들께서 응원해 주신 덕분으로 생각하고, 이제 또 다른 새해의 또 목표로서 지금 현재 에너지 공대가 지금 이제 크게 이제 움틀어서 이렇게 좀 도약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제대로 자리 잡도록 그렇게 하는 부분, 그리고 그와 연계해서 초강력 레이저 연구시설을 만드는 것, 또 다른 부분으로 또 혁신도시가 제대로 이렇게 채워질 수 있도록 2차 공공기관 이전, 이런 부분을 혁신도시 중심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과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새롭게 저희한테 주어지는 도전 과제가 되겠습니다만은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극복하고 또 이뤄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남평에는 보니까 지금까지 진행된 사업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떤 지역보다도 많은데 이제 민선 8기 이후에 시작된 사업도 있습니다만 그걸 포함해서 보니까 약 38개의 사업들이 아주 다양하게 재해 유형, 상수도, 하수도 정비, 또 농공단지, 또 관광 자원화를 하기 위한 남평역, 장자못, 또 여기 혁신, 강변도시 주변에 공원화 사업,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이 지금 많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이 성과를 내도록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 사업을 이제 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빨리 완성을 해서 기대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이런 방향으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 자리는 이제 주민과의 이제 대화로 여러 가지 이제 현안 문제, 또 애로사항, 또 지역 발전을 위한 그런 논의가 좀 격의 없이 좀 이루어지기를 이렇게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런 자리를 통해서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 진솔한 우리 주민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로 이 기회를 적극 활용을 하려고 이렇게 합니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사업들을 진행함에 있어서 일을 이렇게 제대로 하려면 시장 혼자 할 수 있겠습니까? 많이 또 저희 1200여 우리 공직자들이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대표로 우리 국과장들을 간단히 좀 소개를 해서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필요할 때 불러서 좀 많이 활용을 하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나상인 미래 전략산업국장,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정국 안전도시국장,
반갑습니다.
김복수 행정복지국장,
네, 반갑습니다.
정병도 기획개발실장, 나선희 정책홍보실장, 문혜인 일자리 경제과장, 여북이 체육진흥과장, 안철수 환경관리과장, 강현철 공원녹지과장, 이재관 건설과장, 최준석 안전재난과장, 김영백 교통행정과장, 변동진 건축공학과장, 김민석 송무과장, 최춘옥 대문화유통과장, 그리고 남평 출신이네요. 형남열 축산과장, 크게 한번 절 한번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곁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필요한 일을 맡아서 이렇게 일 처리하고 계시죠. 그리고 황덕연 남평읍장 소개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아유, 인기가 아주 좋으시네요. 열심히 일하고 있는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든든합니다. <laughs> 예, 하여튼 금년에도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길 바라고 저희 이렇게 1200 공직자 한마음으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중도 기획예산실장님께서 2023년